러시아는 알래스카를 천팔백육십칠 년에 단돈 칠백이십만 달러에 판매했습니다. 우리나라 국토의 열다섯 배가 넘는 아주 넓은 땅입니다. 당시 미국 국무장관 윌리엄 스워드는 쓸모없는 땅을 샀다고 언론들로부터 집중 포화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알래스카는 경제적 가치가 어마어마합니다. 그 외에도 군사적, 정치적 가치가 얼마나 대단합니까? 러시아는 미래의 가치를 몰랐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가치를 잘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진주를 우리를 위해 이 세상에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마귀 사단이 우리를 건드리지 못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값진 진주와 같은 보물이요 거룩한 능력인지를 여러분 잊지 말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